재난배상책임보험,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에요?
재난배상책임보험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총 20종의 재난 취약시설이 의무적으로 보험에 가입을 해야 하는 의무보험입니다. 화재, 폭발, 붕괴에 대한 재난이 발생을 했을 때 타인의 생명과 신체 그리고 재산의 피해를 보상해주는 보험이고요.
이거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이게 꼭 반드시 다 가입을 해야 되는 건가요? 처음에 한 번만 딱 가입하면 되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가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. 예.
가입 대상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명시된 20종 시설이 되겠고요. 주변에서 쉽게 이용하는 그런 시설물이 되겠습니다. 예를 들면은 1층 음식점, 그리고 숙박업소, 주유소, 그리고 농어촌 민박 이런 것들이 한 20종 재난 취약시설이 있는데, 보험기간은 자동차 보험처럼 보통 1년 단위로 가입을 하는데 이게 이제 만료되기 전에 꼭 가입을 하셔야 되고, 가입이 안 돼 있으면 저희는 과태료가 부과되는 그런 보험입니다.